안 비싸. 아, 초력수 써보시고 그냥 느끼신 점 담백하게 그냥 얘기만 해주시면 돼요.
아,
이제 밴드에 올리신 걸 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좋다고 하시니까 저도 너무 이제 여기서 사람들도 초력수가 어떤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도록 한번 좀 얘기 좀 해보세요. 해주세요.
예, 저도 나름대로 초력수라는 걸 주위 사람들한테 말을 듣고 또 나름대로 공부도 하고 뭐 인터넷도 찾아보고 유튜브도 보고 한 결과 제가 초력수 이거는 집에 달아야 되겠다라는 결정을 하고 제가 5월 4일 날 처음 초력수를 달고 지금 6월 한 달 정도 됐는데 일단은 물맛이 좋아집니다.
네. 네, 한 달.
샤워하고 나면 피부가 뽀드득합니다.
아, 맞아요.
예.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월별로 목욕탕을 끊어서 매일 이제 아침에 가든 아니면 저녁에 가든 한 번씩 가는데 씻고 나와도 그 뽀드득함을 못 느낍니다. 그래서 집에 와서 다시 샤워할 때도 있고
원래 그랬어요? 목욕탕에서?
원래 이제 초력수 달기 전에는 매일 목욕탕 갔죠.
네. 아, 초력수 달기 전에는 그냥 신경 안 쓰고 목욕탕에서 살았는데 달고 나서는 집에 와서 다시 샤워한다는 말씀이잖아요.
매일 목욕탕 갔죠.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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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아요. 저도 그래요. 밖에서 안 씻어요. 아니면은 수영장 갔다 와도 거기서 씻었던 당연했던 게 집에 와가지고 저도 다시 한번 씻게 되더라고요.
아, 예,
내 물이 달라가지고 막 머릿결도 이상하고 전에는 못 느꼈었는데, 그쵸?
예, 예. 예. 내 몸의 피부가 이제 그걸 감각하는 거죠. 지금까지 써오던 물이 결코 좋은 물이 아니었다. 이 초록수가 진짜 내 몸에 좋은 물이었다는 걸 내 몸에서 이제 알아서 감각하고 내 몸이 이제 자동으로 굴러가는 거죠.
맞아요. 음,
좋은 물을 찾아서.
맞아.
예.
써보고 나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써보고 나니까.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제가 술을 좀 좋아합니다.
예.
술을 좋아해서 좀 자주 마시는데, 초록수를 달고 나서, 집에 와서 이제 자기 전에 초록수 물을 마시고 자고 올라면 숙취 해소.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속쓰림, 이런 게 거의 없죠, 이제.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러니까 단점이 또 있습니다. 술을 더 자주 마시게 된다는, 예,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술을 더 많이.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네, 맞아요. 그건 단점이에요. 왜냐면 어제도 저 전화를 받았어요. 그래서 농부님이 전화 오셔가지고 자리가 있으면 어쩔 수 없이 마시는데, 예, 초력수 때문에 술을 더 먹게 된다고 <laughs> 말씀하셨어요. 컨디션이 필요 없다고 이렇게 또 말씀하시고, 네, 물장사 같이 하는 거 어떠냐 이렇게 <laughs> 제안을 하셨어요.
아, 예.
예, 그래서 초력수 너무 숙취에 저 한껏 마시고 주무세요.
아, 예, 예.
예.
그리고 또 좋은 점은 제가 원래 좀 몸이 건강한 편입니다.
네.
건강한,
건강해 보이세요.
아, 예.
<laughs>
일단 좋은 거를 많이 찾아다니는 사람인데, 일단 초록수 물을 먹고 나서 이제 원래 변비도 없었습니다.
네.
없었고 변은 자유롭게 잘 봤는데 초록수 물을 먹고 난 이후에는 이제 변이 스무스하게, 예, 스무스하게 더 편안하게, 아, 뭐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아, 더. 아,
예, 예.
아, 좋네요. 예, 더 부드럽게 나온다는, 변비는 없었지만,
그렇죠. 어떨 때는 그 엿가락처럼 쫙 이렇게, 예,
아나콘다 같이.
예, 뱀처럼.
네, 네. 아주 좋네요.
제가 뭐 깜짝 놀랄 때도 있습니다. 아, 예, 예.
네,
정수기가 올 8월달 계약인데 이제 초록수를 달고 나니까
네.
정수기가 집에 필요 없겠다 해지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초록수 처음 설치하는데 금액이 좀 부담스러운 면이 있지만 긴 시간을 생각하면 이게 오히려 덕이 되겠다라는 결론을 내렸고, 솔직히 정수기 3개월에 한 번씩 또 외부인이 집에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이런 불편함도 있고, 차라리 그냥 초록수를 한번 설치해 놓으면 계속 더 들어가는 부가 비용이 전혀 없으니까 오히려 더 편하다라는 생각이, 예, 예, 예,
음, 네, 편하긴 하죠. 부수적이긴 하지만, 네, 그런 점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예, 예.
네. 그리고 머리카락이 나셨다고 저한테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머리카락이 두꺼워졌다, 아니면은 뭐 횡했는데 좀 더 머리가 잘 안 빠지는 것 같다. 저도 탈모가 좀 완화가 된 걸 많이 느꼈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사진을 직접적으로 본 적은 없었어요. 근데 보내주신 사진을 봤더니 진짜 머리가 전에 찍어놨던 사진하고 너무 차이가 큰 거예요. 저 그 사진 혹시 올려도 되나요?
아, 예. 아, 예, 뭐, 올려도 상관없습니다.
예. <laughs> 아, 대박이에요, 그거 진짜.
상관없는데. 예.
예.
자, 제가 이 원형 탈모라고 해야 됩니까? 이게 뒤에서 보면 뻥 뚫린 것처럼 그런 게 가지고, 머리 때문에도 뭐, 좋다는 약은 뭐 다 먹어봤죠.
네, 그래 보였어요. 예.
뭐 발라도 보고, 미녹시딜도 발라보고, 뭐, 해봤는데, 예, 나름대로 제가 해봤죠.
음, 아, 많이 해보셨구나. 치료를. 탈모가 스트레스니까.
예, 예. 해봤는데, 처음에는 좀 나는 것 같다가, 또 원상태로 돌아가고, 그런 게 많았었습니다.
아, 일시적이었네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초록색, 이거 제가 아직 이제 한 달 좀 됐으니까 계속 더 지켜볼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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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근데 오늘 보니까 전혀 문제가 없으세요. 저 보니, 아까 봤잖아요, 제가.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근데 제가 이제 머리 자주 깎으러 가는 미장원 아주머니도, 이제는 엄청 좋아졌다고. 이게 계속 유지되어 가고 있는 것 같다라고 매장원 아줌마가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아주머니가 더 잘 아시겠죠.
예, 그렇죠.
맨날 보니까. 예.
제 머리를 맨날 보니까 한 10년째 봐왔으니까 제 머리를. 예.
또, 예.
그리고 또
머리는 진짜 획기적인 것 같아요. 네.
머리를 감고 나면 또 머리에 그 좀 윤기가 남아있고 머리카락이 좀 힘이 있고 좀 그런 걸 좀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정말 잘 됐다. 아니, 오늘 봤더니 머리가 전혀 말씀하신 막 까실까실하고 윤기가 없다 그런 느낌은 전혀 오늘 보니 못 받았어요. 제가 아까 봤을 때 지금도 예, 전혀 멋지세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아드님 분들이 이제 지금 축구를 하고 계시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이제 아마 초력수를 많이 드시게 하면은 예, 미네랄 공급도 잘 되고 아마 더 수분 체내 수분 엄청나게 이게 증가를 하거든요. 저희가 많이 느꼈어요.
아, 예,
그리고 제 주변 사람도 그걸 봤어요. 그래서 인바디 체크해 보면 체수분도 올라가는 걸 아마 느낄 거예요.
예. 아, 예.
네,
그, 맨 처음에는 저희 애들도 이제 초록수 물을 권했을 때는 애들이 하는 말이 아빠, 물을 뭐 다 똑같은 물이지 뭐 이런 게 있노 라고 맨 처음에 그런 말을 했지만 자기들도 먹어보고 몸으로 느꼈는지 일단은 제가 권해준 물을, 이 초록수 물을 뭐 거부하지 않고 계속 지금 잘 먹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예. 오히려 물이 없으면은 물 없다고 이제 아, 예, 전화로 숙소에 물이 없다고 가져오라고
콜이 와요. 아,
자기들이 직접 먹어보고 좋은지 안 좋은지 몸으로 알겠죠. 운동하는 선수니까.
음,
근데 이 초록색 물이 안 좋다면 이 물을 거부하고 계속 안 마시겠죠. 예, 예.
아, 아이들도 이제 은연중에 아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드시는 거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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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저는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한 몇 분한테 이 초력수를 먹을 때는 헛배가 안 부르는데 그냥 물을 먹었을 때는 배가 이렇게 막 불러온다는 느낌이 드는데 초력수를 마셨을 때 그런 느낌이 없다고. 그래서 그 차이를 좀 느끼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아, 예, 그렇죠. 제가 더 중요한 게 있는 게
네, 네,
보통 남자들이 술을 마시고 이제 술안주를 먹을 때 이 MSG가 많이 들어간 안주를 많이 먹으면 집에 와서 잠들기 전에 억수로 목마릅니다.
네.
막 물을 막 땡깁니다.
음,
근데 보통 일반 물은 정수기 물은 아무리 먹어도 그 갈증이 안 가셔져요.
아,
계속 제가 심지어 한 1.5리터까지 갈증이 안 없어져서 계속 마신 적이 있는데, 근데 이 초록수는 사실 그렇게 갈증이 나도 그 정도의 물을 안 마셔도 갈증이 없어진다는 거죠.
아,
예.
음.
그걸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예,
진짜 제대로 느끼셨네요.
예.
맞아요. 네.
특히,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MSG가 들어간 술안주 이런 걸 먹으면 엄청 물이 땡기거든요.
맞아요.
근데 보통 일반 물을 아무리 먹어도 갈증을 해소 못합니다.
음,
그러니까 계속 갈증 해소 안 되니까 물은 계속 마시게 되고 술 취해서 괴롭고 물 많이 먹어서 배 볼록해서 괴롭고 이중 삼중으로 이 고통이 따라왔었죠.
<laughs> 네. 아, 맞아.
예.
초록수로 바꾸니까 그게 해결됐죠.
예, 예, 그렇죠. 예.
네, 맞아요. 저는 신기하지만 여러 사람한테 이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저는 익숙해요. 그러니까 사장님 얘기를 듣다 보면은, 사람들이 들었을 때는 저 거짓말 같다 이럴 텐데, 저는 여러 명한테, 남자분들한테 들었거든요. 그래서 네, 당연하고, 네, 그냥 놀랍지도 않고, 제대로 느끼고 계시고, 예, 예, 건강 관리 잘 되고 계시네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아,
주변에 또 드셨던 반응은 어때요? 가족분들.
가족들도 뭐 집에서 이제 청소를 하거나 뭐 빨래를 하거나 이랬을 때 이 물이 다르다라는 걸 알죠.
네, 네, 네.
제가 또 어항에 물고기를 키우는데 보통 일반 뭐 정수기 물을 갖다 붓든지 수도물을 갖다 붓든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물때가 엄청 많이 낍니다.
형, 네, 네, 네.
어항에 지워지지 않는 하얀 물때.
하얗게 그게 나요?
예. 근데 초록수 이거를 보니까 물고기 움직임도 좀 더 활발한 것 같고 어항도 뭐 그렇게 자주 청소 안 해줘도 되는 것 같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균을 죽이기 때문에 애들이 살기가 더 좋은 장소가 되거든요.
예.
맞아요. 물고기도 그렇고, 식물도 그렇고, 애완견 있으면 더 또 같이 건강해지는데.
강아지는 안 키웁니다.
아, 네.
아, 예, 예.
강아지 키운 사람들 만족도가 정말 높아요.
아, 예.
물고기도 좋아한 걸 느끼셨으니까, 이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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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람들이 안 믿어요. 무슨, 무슨, 무슨 약장사가 거짓말하는 거라고 이렇게 의심을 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많아요.
아, 예, 예,
근데 촉이 있으신 분들은, 저런 물이 있어. 그래가지고 이제 바로 구입하고 싶어 하시, 몰라서도 못 썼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지만, 이거 보시고 물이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예.
말도 안 돼. 아니면 제 친구조차도 안 믿었어요. 이 물이 그럴 거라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한테 혹시라도 해드리고 싶은 말들 있는지.
일단은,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제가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한테는 권해드리고 싶은 말은 하십시오. 하시면 절대 후회 안 합니다. 예.
네.
일단 저도 제 나름대로 인생을 살아오면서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공부하고 연구하고 반복해오면서 살아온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이 선택해서 추천드릴 수 있는 거는 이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초력수. 예.
네.
제가 주변 친구들이나 우리 가족들, 형님들한테도 말을 하지만 또 주변 사람들 물론 잘 안 믿죠.
네, 그쵸.
뭐 이런 게 어딨냐고. 사기치지 말라고.
네, 진짜 답답해.
예, 예, 예. 그런 걸 제가 이제 물을 한 번씩 두 번씩 갖다 주면서 좀 감각해 보라고 뭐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무튼 그 초력수 만나서 기뻐하시니까 저는 이제 이렇게 만나면 또 너무 기뻐요. 왜냐면 제품 사가지고 안 좋았어요. 인터뷰 안 해줄 거예요. 이러면은 제가 막 속상하고 이럴 텐데 오히려 이제 아, 좋은 물 만나게 해줘서 감사하다. 또 이런 얘기 들으니까 예, 저도 기쁘고 예, 사장님 만나게 돼서 예, 영광입니다.
아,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무튼. <laughs> 네, 아무튼 예, 더 건강하시고 아니 이분은 그리고 이제 다른 분한테도 건강한 거 있으면 많이 말씀해 주시고 알려주시는 좋은 성향을 가지셨어요.
예.
그래서 예, 너무 보기 좋아요, 되게. 그래서 존경스럽습니다.
아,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튼 예, 더 건강해지시고 또 좋은 일 있으면 다시 또 나중에 만나 뵙고 또 통화도 자주 하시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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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많은 분들이 이 좋은 물을 좀 빨리 접해서 봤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지네요.
네. 네, 건강해지는 지름길인데 물은 가장 기본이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냥 보시고도 지나가시는 분들 보시면 좀 저도 아쉽긴 해요.
예.
네,
그러니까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인체의 70에서 75%가 물입니다.
네, 네.
근데 우리나라의 정수기 문화가 보급되었지만 그 아무리 좋은 정수기 물을 마신다고 해서 건강해지는 사람보다도 오히려 암 환자나 아토피나 피부병이나 여러 가지 병에 걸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걸리는 사람들 저 또한 많이 봐왔기 때문에 이 물에 대해서 알고 싶었죠. 알고 싶어서 또 이런 초록수를, 좋은 초록수를 만나게 돼서 저 또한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음, 네.
예.
아무튼 건강 지식도 많은 분 만나가지고 저도 영광이었습니다. 저도 배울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이분한테. 그래서 예, 서로 공유하기로 했습니다.
아, 예.
<laughs> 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건강에 한 발자국 더 갈 수 있는 자료로 좋은 자료로 이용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laughs>